그러면 이런 브랜드 모델들이랑 우리 캐논이랑의 차이 비교를 하면?
네네. 근데 R10이랑 비교를 한다? R10이랑 금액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R10이랑 A6400이랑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품들마다 다 장단점은 있어요. 근데 그러면 한번 저한테 물어보시죠. 뭐 쓸 거냐?
못 쓰시겠습니까?
둘 다 안 쓰죠.
<laughs> 아, 그럼 캐논이랑 뭐 장단점이 있지만 그럼 캐논의 특징 뭡니까? 다른 브랜드 뭐 후지필름 색감이 나쁘다?
사진 색감?
좋다? 괜찮다?
아니, 사진 그냥 괜찮죠. 기존의 캐논 색감들이 있잖아요. 네.
아, 캐논 스타일이 확실하구나, 캐논.
좀, 네, 부드럽게 나온다. 그리고 소니 같은 경우는 지금 A7C2나 뭐 6700 뭐 이런 모델들은 영상이 좀 집중돼 있다. 그런데 예전에 한 10년 전에는 미러리스라고 가볍게 해서 나오면서도 10년 전, 15년 전에 가볍게 나오면서도 영상에는 조금 살짝 떨어졌거든요. 근데 네, 근데 지금은 영상이면서도 부가적으로 사진도 잘 나와요.
사진 중심이었다.
네.
그건 전체적인 트렌드.
네, 그럼, 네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사진의 전체적인 트렌드, 카메라에. 그러면 또 다른 브랜드, 소니는 어떻습니까?
소니는 대표적으로 A9M2 막 굉장히 막 여러 개 나왔어요. 아, 저희도 예약 받아놓은 것도 있는데 제품이 없네요.
네. 이게 아까 말씀하신 수요 공급의 언밸런스 이거구나.
네, 재고가 없어요.
아예 없구나, 지금.
그래서 지금 3월달에 예약하셨는데 6월달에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아, A9M2였나?
아, 거의,
A1M2였나? <laughs> 헷갈리네. 네.
그렇구나. 거의 3개월씩 기다리는구나.
네.
그러면 소니 카메라의 특징은 뭡니까?
완성도가 있다?
카메라 자체의 완성.
네. 그리고 사실 수요는 가장 많이 팔리는 건 소니 아닌가요?
아, 찾는 사람들이 많다. 수요가 많다.
네. 근데 이제 호불호가 별로 사실 소니나 캐논이나 그렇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진 않잖아요. 대중적이다?
아, 대중적이다.
네, 표현하자면은 현대차냐 기아차냐?
비유하자면.
네, 그런 느낌? 소니는 영상이 좀 가깝다? 네.
소니는 영상이 좀 더 포커싱이 괜찮게 잡혀있구나, 밸런스가.
네, 근데 사진도 잘 나온다.
아, A7C2가 보통 그렇게 많이들 쓰시죠.
네, 그런 느낌? 네네네네네.
아.